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
병장님 닉변빵 가능하신가요?
닉변빵이요? 닉변빵. 미션 뭐죠? 닉변빵.
다음 판에 이기시면 10억 지면 퇴물이찬으로 변경하시죠.
오! 야, 이거는 가야 하는 부분 아니냐? 솔직히? 가겠습니다. 이거 지면, 다음 판 지면 퇴물 2,000원 가겠습니다. 결제. 구매했네요. 오케이. 샵으로 들어가서 닉변 할게. 뭘로 바꿀까? 크룰레님 정해주세요. 투표? 적어보세요. 원하는 거. 투표 제가 이거 적어드릴게요. 퇴물 이찬우. 두 번째 둠삭필? 둠삭필. 세 번째 딱 세 개만 정하자. 대물 이찬우? 대물 이찬우. 오케이, 시작. 29분까지 정할게요. 나 지금 3번이 가장 많아. 마감할게요. 퇴물 4명, 둠삭필 4명, 대물 이찬우 8명. 대물로 바꿀게요.
근데 이 닉변은 언제까지 유지임?
글쎄요. 뭐 나중에 또 닉변빵 오면 뭐 그때 바꾸고 뭐 그래야죠 뭐. 왜 물음표 쳐?
부산으로 떠납니다.
아, 대물 이찬우 적응 안 된다. <laughs> 바로 기도네. 닉변빵에서 졌어. 아, 둠피만 하면 안 질리냐고요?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 질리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이렇게 맛있는 거야 처음 먹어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약간 매콤하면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매콤하면서도 맛있어.
앞에 갈게요.
솜브라 있다. 솜브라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솜브라 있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맥크리 솜브라라서 그냥 저희가 치고 나가면 돼요. 그럼 아무것도 못해. 해킹 당하기 전에.
앞에 갈게요. 앞에 한번 깔게요, 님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한다, 플레이한다.
오케이.
오른쪽 되지, 오른쪽 되지.
오케이, 가라.
이것이 존슨의 힘이다.
오! 오!
앞에 정면 밀고 가도 되겠는데?
이미 2층으로 다 봤어.
1.5층?
3초 갔다. 3초 갔다 밀자 그냥.
1.5층, 1.5층?
밀자.
1.5층,
밀자.
상대 모이라 1층이야.
1.5층. 아까 필, 아까 필. 아, 피스와, 피스와.
딱 쳤어.
필. 둠피키, 둠피키.
아, 근데
앞에 잡아줄게, 내가.
당겨봐.
시그마 필, 시그마, 아, 시그마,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더 강한 자는 없는 것.
해봐.
메이 뒤에
이 자식 어디 갔어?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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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손가락 혼자 손가락 없다.
모이라 밀었고.
뭐야, 손가락 나이스.
나 깼어, 나 깼어, 나 깼어. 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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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링.
존슨의 일격!
EMP 온다.
플레 안 돼? 플레 안 돼. 할만한데, 이거? 다 필인데, 다 필인데, 지금 거점에 다 필인데, 이거?
방어피어 해봐.
나이스 팀!
하지만 이겼다.
아니, 5분이네?
왜?
라이징 아파카.
내 오른팔을 봐. 크지 않커? 제 오른팔의 이름은 존슨입니다. 아, 자위왕 찬우박씨. 아, 막 봤어, 그거. 나랑 이름이 똑같길래.
망치지 마라.
뭐야, 솜브라 던져? 뭐야?
저거 뭐야?
한조? 나이스.
솜브라 잡고 감, 기다려. 하나, 둘, 셋. 아, 바꿨구나. 아, 바꿨네.
위도우 한조? 풀링, 오른쪽 쪽에 한번
오케이.
위도우 왼쪽 2층.
훨씬 나.
네!
와.
위도우!
저 잡으러 가고 싶은데.
애들 위치가 안 보이네?
좀 나.
애들 좀만 더 오면 풀링 할게요. 위도우 후딱도 오른쪽 2층.
오케이.
한조 안 보임. 한조 왼쪽. 풀링하면 당겨줄게.
뭐라 손을 뺨. 2층 한조 조심.
한조 오른쪽 2층에 반피. 한번 앞에 좀만 더 따라서. 플레이 한번 할게요. 한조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있어요. 대신 맞아줄게요. 플레이 지금 할게요. 위로까지 모았다. 위로 정면. 불사 빠짐.
좋아. 뒤치기 잡았고.
아, 불사 뽀갤 수 있나 이거? 플레이 좀 아낄게요.
잘했어 나의 존슨.
아, 나 지금 해도 되겠다.
마침 필요해.
역시 나의 존슨다.
바티 오른쪽. 바티 필, 바티 필.
이건 이겼다.
훨씬 낫군.
상대 레킹볼. 게임 포기했네.
주님 좆될 뻔했어요.
오늘 레킹볼 위주로 끌어볼게요. 안 되면 이거 한조님 공에다 올게요.
얘들아 존슨아 여기 위도 올라왔다.
나이스.
주님 제가 잡았어요. 제가 해냈다고요.
케어돼?
잘했다. 역시 나의 존슨. 존슨 출발!
저기 여기 2층에도 한조까지 있어요. 쏘는데.
존슨의 일규!
도망쳐봤자 훨씬 낫군.
남은 시간 60초.
주님 제가 졸라 잘 것 같아요.
포기했네. 비행 썼네.
그래 역시 나의 존슨 나쁘다. 존슨 출격!
나도 써야지.
주님 여기 숨어 있을게요. 그래 한번 족쳐봐라.
남은 시간 30초.
주님 제가 해낼 수 있을까요? 지금이다! 나 있다!
GG.
아니 근데 게임을 안 하는데? 왜 그냥 죽지?
최고의 플레이.
역시 크고 우람한 펀치 한 방이면 모두가 가버리지.